사람은 누구에게나 고유번호가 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팔 일 세 시 십오 분 예쁜 공주님이네요. 죄송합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사 일 여덟 시 이십 분 운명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고유번호가 있다. 생일, 나이, 나를 규정하는 번호는 인생을 결정짓는 중요한 단서가 되며 미래를 내다보는 인생의 번호로 우리는 사주팔자라고 부른다. 사주는 어떻게 인생에 적용되는 걸까? 우리가 가장 처음 새기게 되는 번호, 이를 간지로 계산하면 인생의 길흉화복을 점칠 수 있다. 간지는 천간지지의 줄임말로서 천간은 하늘의 기운으로 열 개 줄기, 지지는 땅의 기운으로 열두 가지로 표현한 것이다. 인간은 태어날 때 이 하늘과 땅의 기운이 조합된 고유한 성격을 부여받는 것이다. 때문에 어린아이가 부모의 거울이 되듯 개인의 운을 점쳐보기 위해서는 하늘과 땅의 운을 먼저 볼 수 있어야 한다. 하늘의 이치를 통하여 구대손의 인생까지도 내다보았다고 하는 역학자 소강절은 그의 저서인 황극경세서를 통해 이렇게 말하고 있다. 세상을 경영함은 하늘 이치에 부합해야 하고 그 이치는 인간의 역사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전개된다. 인생을 마주하려면 하늘과 땅을 보라. 그 속에 답이 있다.